안녕하세요, 뿅티비입니다. 구독 이천 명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영상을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소중한 댓글들 때문에 많이 많이 힘이 나는데요. 아, 정말 감사드리고요. 생방송 오셔서 소통해 주시고 깨끗하게 채팅 쳐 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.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뿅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천 명 이벤트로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일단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십오일 날 생방송, 생방송 저녁 아홉 시에 진행될 것이고요. 그리고 참여 방법은요, 일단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. 이메일 주소 및 컨텐츠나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그 세 분께 문화상품권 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있는데요. 당첨의 발표 날, 그러니까 팔월 이십오일 저녁 여덟 시에 제가 생방송을 켜서 발표일, 발표 시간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생방송 이벤트 접수를 받을 거예요. 접수를 받아서 그분들께 또 조추첨을 따로 해서 세 분께 문화상품권 만원권을 드릴 겁니다. 아셨죠? 이 영상에도 댓글을 다셔서 조추첨을 해서 당첨이 되실 거고요. 생방송을 오셔서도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중복이 되시니까 많이 많이 참, 참여를 해주셔서 뭐 소정의 상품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구독자가 점점 늘면서 계속 계속 늘면서 더 이벤트도 더욱더 크게 크게 할 예정이니까요. 더 힘을 실어 주셨으면 합니다. 뿅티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홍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구독자 이천 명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